안녕하세요, 모찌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71866 닌자 캐릭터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제품 가격 54,900원, 브릭수 447개, 피규어 8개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대장간과 같이 닌자고의 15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레거시 제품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피규어는 총 8개로 카이, 제이, 잔, 콜, 사무라이X, 로이드, 마스터 우, 번개의 마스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이와 제이입니다. 카이와 제이는 손에 각각 황금 무기인 불의 검과 번개의 쌍절곤이 들고 있고요. 카이는 기존에 있던 ZX와 가장 비슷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카이의 복면을 벗고 보시면 two face로 화내는 얼굴과 웃는 얼굴로 되어 있고요. 제이는 기존의 은색이었던 견장과 복면이 금색으로 교체되었고 몸쪽에 있던 갑옷과 허리띠에 번개 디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제이도 벽면을 벗겨보시면 화내는 얼굴과 웃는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잔과 콜입니다. 이 피규어들 역시 잔은 기존과 비슷하게 아주 잘 나와주었지만 콜은 은색이었던 갑옷과 복면이 금색으로 변경되었고요. 토르소 쪽에도 금색으로 디테일이 조금 더 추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잔은 two face로 멀쩡한 얼굴과 이렇게 약간 부서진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콜도 two face로 화내는 얼굴과 웃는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사무라이 X와 로이드입니다. 사무라이 X는 투구와 어깨 견장을 착용하고 전체적으로 사무라이 같은 갑옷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손에는 카타나 두 자루를 들고 있고요. 복면을 벗겨보시면 웃는 얼굴과 더 활짝 웃는 얼굴 two face로 되어 있습니다. 로이드는 기존의 은색이었던 갑옷과 복면이 금색으로 교체되었고요. 토르소 프린팅 또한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손에는 검을 한 자루 들고 있고 로이드 또한 복면을 벗겨보시면 two face로 화내는 얼굴과 웃는 얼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마스터우는 저번에 대장간을 리뷰할 때 한번 리뷰했기 때문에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15주년 기념 미피인 번개의 마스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의 마스터는 제이의 엄마로 이번에 15주년을 기념하여 나온 미피인데요. 손에는 번개를 쏘는 듯한 표현이 되어 있고 몸 곳곳에 번개가 흐르는 듯한 토르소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번개의 마스터 얼굴은 one face로 웃는 얼굴 하나입니다. 이제 벌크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이 제품 또한 설명서와 함께 보면 좋은데요.
설명서의 앞장을 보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수도원을 묘사했다는 표현이 있고, 그 다음 장에는 이런 그림과 아래쪽에는 원래 피규어와 레거시 피규어의 비교샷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를 한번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일단 수도원의 앞부분을 따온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앞쪽에는 벚꽃나무와 석상이 하나 있습니다. 또한 디스플레이의 이 문을 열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양쪽에는 횃불이 박혀있고 아래쪽에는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나옵니다. 안쪽에는 마스터 우와 가마돈이 싸우던 모습을 표현한 벽화가 하나 있고요. 책상에는 주전자와 찻잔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의 메인 용도인 피규어를 한번 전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앙에는 마스터 우를 전시해 주고요. 오른쪽에는 카이와 제이를, 왼쪽에는 콜과 잔을, 앞쪽에는 사무라이X를, 그리고 위쪽에는 로이드를, 마지막으로 15주년 미피까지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피규어 전시가 완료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따로 놔둬도 이뻤지만 같이 놔두니까 너무 이쁜데요? 보고만 있어도 박수가 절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레고 71866 닌자 캐릭터 디스플레이를 살펴보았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피규어가 8개나 들어있다니 너무나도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닌자고를 좋아하신다면 혹은 좋아하셨다면 이 제품은 꼭꼭 무조건 구매해야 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저는 리뷰를 마치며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